다석 유영모를 이해하기 쉬우려면 불교의 기초진리, 기초의 사상, 불교의 핵심, 이거 몇 가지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다석 사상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데, 이 인도에서 이 힌두이즘, 힌두이즘은 이제 계급사회고, 그 다음에 이미 운명적으로 다 신분이 나눠져서 그 신분 세계를 깰 수 없는 그런 시대에서 그 신분 상태를 벗어날 수 있는, 이 고통으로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한 것이 불교의 바로 석가모니께서 깨닫고 사람들에게 이 해방, 자유함을 준 그러한 가르침이 이제 불교라고 생각하는데, 힌두교의 계급적이고 억압적인 그런 상태에서 사람의 평등이라든가, 그 다음에 깨달음으로써 자유함, 어, 이 고통으로서 벗어나는 거에 대해서 이 가르침, 이것이 바로 이제 불교의 핵심이라고 보는데, 이 불교의 가르침이 뭐 글을 쓰거나 한 것이 아니고 깨달은 거를 그냥 가르쳤던 것이, 그것이 나중에 전승이 되면서 또 남들에게 제자들이 전하면서 이, 이 얘기했던 것들이 이제 글로, 글로, 어, 모아지고 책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복잡하게 근데 그 불경들이 이제 책으로 되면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전수되는 과정 속에 이것이 중국으로 넘어왔는데, 중국에 넘어오면서 이, 이 산스크리트나 팔리어가 이제 한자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이제 인도 불교하고 중국 불교하고 약간 이제 차이가 있게 되고, 이제 신의 개념이라든가, 그 다음에 깨달음, 그 다음에 자아를 벗어나서 이 정말 불성을 찾는 그런 것들이 이 한문으로 변역, 번역이 되면서 약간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인도의 공사상, 비었다, 영적 또는 정신적인 세계에서 보는 실체, 실체가 의식하고 마음으로 봐서 그것이 실체를 인정해야 그것이 진짜다라고 하는 것과, 눈에 보이는 이 물질, 현상계, 이것이 실제다라고 우리가 이제 사느냐, 아니 이거는 하나의 가짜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현상계라든가 이 물건, 물질에는 정말 인간의 심오한 정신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형이하학적인 거고, 정말 우리 정신으로 깨달아서 그 실존 세계, 그것이 정말 실제다라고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생각이 다른데, 이 인도의 이 석가모니가 깨달은 이 가치가 어, 공, 아, 공, 마음을 비우고 그 다음에 전부 방화 내려놓고 다 아, 버리는, 집착에서부터 떠나는 거, 그 다음에 또 출가해서 침묵 가운데 정말 이 자기가 절대 앞에 서서 깨닫는 거, 그것이 이제 통과하는 것이 이제 공, 공의 현상을 체험하는 건데, 이 공이 이 수냐타라고, 순야타라고 하는데, 이 공이 한자로 번역을 하면서 중국의 한자를 보면서 이, 이 단어 공이란 말이 중국에서는 별로 그렇게 예, 이해하기 쉽지 않으니까 중국에 많이 퍼졌던 것이, 예, 그리고 일반 사람들에게 편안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무. 특히 이 노장사상 도교에서는 이 무라는 말을 없음, 없음, 무와 있음, 유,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삶을 보는 관점도 다르고 또 생각도 다르고 또 사는 이 양태도 달라지는데, 일단 이 없는 정신세계가 정말 실제인가, 그러니 하나의 물질세계가 실제인가, 그 다음에 이 물질과 그 다음에 없음, 공과 이 유, 무 이것이 서로 어우러져서 하나인가. 그래서 불교의 핵심은 이제 그럼 어떤 것이 실제인가? 공과 색. 그래서는 공과 색. 색은 물질계라고 형상으로 드러나는 게. 영어는 이제 칼라인데, 칼라.
색깔로 어, 보이는 것이 형상인지 사실 색, 뭐 우리는 주색 잡기 할 때 사람들이 이 정욕, 그 다음에 육체를 즐기는 것도 색이라고, 딱 이 칼라죠. 아름다움. 이것이 진짜인가? 그러면 이, 이 집착 색에서부터 전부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는 것, 무로 만드는 것이 진짜인가? 네, 이 싸움이 이제 공즉시색, 색즉시공, 공불이색, 색불이색. 공은 색이 아니고 색은 공이 아니다. 그러면서도 공이 색이고 색이 공이다. 이제 이것이 이제 반야심경의 핵심 사상인데, 불교 철학의 핵심이 바로 진수가 반야심경 이 사상이라고 이제 봐야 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 공이 중국에서는 무로, 그래서 중국의 노장사상, 도교가 이미 길을 깔아놨는데 그 위에 불교가 예, 왔기 때문에 이 노장사상 위에 불교가 중국에 들어오면서 중국 불교와 인도 불교하고 약간 다른, 그래서 선, 선 쪽에 예, 특별한 선불교가 이제 중국, 한국, 일본 예, 특별하게 이제 좀 다른 그런 유형의 불교가 형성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쪽으로 들어온 것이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예, 공부하는 그러한, 그리고 중생을 구제하는 차원에서 이게 대승불교, 예, 마하나 이 불교가 이제 강하고, 그 다음에 인간 개인이 깨달아서 대중 이 구제보다도 자기의 깨달음 중심으로, 그거는 이제 책도 많지 않으니까 이제 수레가 작은 거라 해서 소승, 소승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동남아 쪽에, 근데 중국에 와서는 이 대승, 대승불교가 오면서 이 선불교 쪽으로 독특하게 형성된 건데, 이 무, 무 개념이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공을 무로 번역을 했다. 한자로. 그래서 불교의 핵심 사상 삼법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체 개고, 제법 무상, 제법 무아, 이 세 가지가 이제 아주 중요한 불교 핵심인데, 이 힌두의 이 산스크리트에서 사베하면 모든, 예, 모든, 상카라면 예, 혼합물, 모든 혼합물인 게 모든 물체는 혼합해서 원인 결과 뭐 모아서 분자들을 모아서 어떤 만들어니까 이거를 이제 영어로 복합물, 컴파운드라고 하는데 컴파운드. 사물을 여러 개 모아져서 하나의 형상을 혼합물, 물체. 모든 물체는, 모든 사물은 곧 괴롭다. 괴롭다. 그래서 이거를 일체 개고, 모든 것은 괴로운 거다. 예. 물질을 가지고 사물을 이 현상에서 사는 것이 이 생멸하는 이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이 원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인상 사는 그 자체가 하여튼 고조 사실, 먹고 <laughs> 마시고 살고 하는 것이. 근데 똑같이 사베, 모든 이란 쌍카라, 모든 사물은 아니카다. 아는 이제 부정이고 니카면 이 항상, 항상 그대로 있다. 변하지 않고. 근데 안 니카니까 항상 변한다. 항상 있는 것은 없다. 늘 시시때때로 변한다. 모든 것은 그냥 고정된 건 없다. 순간, 이 순간도 변하고 있는 거고, 지금 내가 말을 하는 이 순간 일 초 전하고 나의 모습하고 지금 또 일 초 후의 모습이 예, 다르다. 항상 변하는 거다. 영원하게. 항상 있는 건 없다. 무. 불변한 건 없다. 모든 것이. 그 다음에 제법 무한. 여기는 일체를 법으로 번역했는데, 예, 법도 같은 법도 또 다르다라는 걸, 어, 재행, 이걸 예, 죄송합니다. 재행, 모든 예, 실체, 행, 행함, 사물에서는 예, 늘 변한다. 그 다음에 사베 다마, 이거는 법으로 번역하는데 진리, 규정, 규칙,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다마, 이 산스크리트가 한자로 모두 법으로 그냥 번역을 하긴 법, 번역. 진리라고 하죠. 근데 이 다마 사용되는 그런 다마에 대해서는 사십 몇 가지가 있어요. 용례가. 사십 몇 가지로 우리가 쓰는데 하여튼 한자로 번역할 때는 모두 법이라고 합니다. 다만, 다마만 나오면 무조건 법이라고. 모든 법은 안, 아타, 아트만은 고유한 실체, 아트만은 이 인간의 고유한 실체. 아트만의 안 부정이니까 고유한 건 없다. 아나트. 모든 무아라는 것이 고유한 건 없기 때문에 늘 변하기 때문에 정말 항상 고정된 진리라든가 가치가 없다는 뜻인데 이를 무아로 변해. 예. 영원한 실체라는 건 없다. 항상 변하고. 예. 영원한 규정도 없고 영원한 진리도 없다. 항상 상대세계에서는 변한다. 절대세계나 영원한 것이 있지 이 상대세계에서는 항상 변한다. 그 말인데 제법 무아, 내가 없다. 무아, 뭐 나라는 존재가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 모든 법에는 내가 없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번역하기 쉬운데 그것보다는 모든 이 규칙이나 규범 또는 어느 이 용어 또는 규범, 이 카테고리 개념, 개념에는 고유한 것이 없다. 늘 변한다. 시시때때로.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이 양자역학에서 분자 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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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는데 이 그전에 우리는 더 나눌 수 없는 것이 하나의 분자, 전자 이렇게 에, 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했는데 에, 이것도 늘 변한다는 거예요. 열을 가하면 열을 가하면 이 분자가 빛을 이상 내고, 그다음에 압력을 가하면 소리가 소리로 변하고, 우리는 그냥 분자라고 이렇게 기호로 이렇게 표시하고 할 수 있는데 이 조건에 따라서 소리도 되고 빛도 되고 이런 현상들이 있으면서 이 항상 고유한 건 없다. 어느 상황에 따라서 늘 변한다. 이것이 제법 무아다. 그래서
근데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지금 한자로만 봤을 때하고 산스크리트하고 완전히 지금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네.
어, 그렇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 한자만 주로 이제 그 산스크리트 처음 오늘 봤는데 그 봤을 때 일체 개고 그러면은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 인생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또 물질이 아니라 인생 자체는 다 괴로운 거다.
예. 모든 것이 고다. 고다. 예,
그다음에 재행무상 그러면은 모든 뭐 이렇게 그 물질이나 뭐 이런 건 뭐 똑같은 건 없으니까 변한다.
예, 예. 항상 변한다. 없다. 예, 예.
그 다음에 아자라는 게, 그 다음에 제법무아라는 게, 아라는 게 일종의 나라, 셀프라는 개념으로 봤는데, 결국 지금 내 산스크리트로 보면은 의미가 좀 많이 좀 다르네요?
예. 예, 아상이 없다. 예. 아상 없다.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규범이나 규칙은 고유한 건 없다. 예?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 이게 우리가 내가 지난, 예.
그러니까 아라는 게 결국은 나 자신이라는 게 아니라 규범이 돼버린 거로.
아니라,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기 하는 게, 저게 이제 컴파운드나 물질로 지금 산스크리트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체 개고만 봤을 때는 모든 물질은
예, 예. 예.
예.
뭐 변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우리가 해석할 때는 일체개고 아 인생은 괴로운 거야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의미가 좀 다르네요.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렇죠. 모든 사물은 복합된 건 고통스러운 거죠.
예. 그-
이렇게 분자가 만나고 기호가 만나고 이게 열이 나고 그러잖아요. 음. 포도도 막 짓밟고 보면 이제 발효돼서 열이 나고 막 하듯이 모든 것이 고통스러운 그 과정에서 화학작용이 있다 보면 모든 사물도 그렇고 원인 결과가 만나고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다 그 작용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음,
그 삶이. 그러면 그 열도 나고 뭐 발효도 되고 그냥 고통스러운 거죠. 사실 모든 것이. 그를 새로운 화학작용으로 넘어가는 물질.
그러니까 저거를 그러니까 그렇게 제기하는 게 일체개고 그러면 아 인생살이 괴로워 이렇게 썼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 사물이란 개념이니까 완전히 좀 다르네요 개념이.
예. 모든 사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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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